왜?
배스레인저 블랙이 맨날 민구 형 가지고 놀리잖아. 멋있게 내가 커뮤니티에 올린 거에다가.
봤어.
그랬는데 민구 형이 답글 달았어.
뭐라고?
목숨 두 개냐고.
<laughs> 구독과 좋아요! 네, 안녕하세요. 꿀팁배스 이형근입니다. 오늘은 새해 봄맞이 형근맨의 대모험 5마리를 낚아라. 제 맘대로 한번 정해봤어요, 피디님. 5마리 어떻습니까, 오늘? 5마리를 목표로 형근맨의 대모험을 시작했어요. 멀리서 포인트를 이렇게 좀 사전 조사를 해갖고 왔는데, <laughs> 아이고, 그래서 공사를 하고 계시네요. 그래서 빨리 조용히 여기만 공략을 해보고 다음 포인트로 옮길 건데요. 제가 지난주에 <laughs> 형근맨의 대모험 찍다가 꿀팁배스의 이형근입니다. <laughs> 예당지입니다, 예당지. 여기는 지금 금풍지입니다. 던지면 던질수록 공허함이 느껴지네요. 나올 것 같아. 이거 못 잡으면 내 탓인데 그냥. <laughs> 그렇지. 그렇지. 아, 역시. 오우. 어휴, 잠깐만, 근데 이거 랜딩 여기서 되겠지? 고기 얼마나인데? 아이고. 잠깐만. <laughs> 잠깐만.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 되겠다. 으이샤! 예! 육초가 이렇게 많이 고이고 갈대나 뭐 이렇게 식물들이 잠긴 데가 되게 많아서 걸림에 좀 특화돼 있죠. 제가 작년 봄에도 이렇게 보여드렸던 이 블레이드가 이렇게 달려있는 블레이드 훅을 이용을 해서 제가 이렇게 한 마리 낚아봤습니다. 이렇게 쉽게 나올걸. <laughs> 예, 고초나무에 했습니다. 한 마리. 아, 제가 일단 한 마리를 잡아서 지금 조금 약간 건방져졌습니다. <laughs> 건방짐을 좀 장착해 봤는데 본류 쪽으로, 예, 좀 건방지게 <laughs> 나와봤어요. 일단 이렇게 간척호에 오면은 되게 단조로운 지형들이 쭉 연결이 되잖아요. 그럼 이런 수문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수로 연결되는 지형들이 좋은 포인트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하나 꼽아보라면 일단 뭔가 변화가 있다는 거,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붙여보자면 이런 데는 아무래도 조금이라도 흐름이 있다 보니까 뭐가 깎여 나가서 지형이 생겼다거나 그럴 수 있어요. 지금도 이렇게 당겨보면은 이 앞부분, 그러니까 저쪽 건너편보다는 이 앞쪽 부분에 뭔가 이렇게 탁탁 걸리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배스라는 물고기가 아무래도 조금이라도 걸림이 있는, 뭔가 이렇게 지형이든 뭐든 뭔가 가라앉아 있든 뭔가 은신할 수 있는 곳이 있는 곳에 있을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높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이런 간척호는 캐스팅을 해서 뻘바닥이 아니면 고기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낚시를 해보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뭐가 걸리긴 하는데 고기는 없네요. 한 더 번만 더 던져보고 본류 쪽 던져본 다음에 딴 곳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아, 나 아까 스크래치 난 거 알았는데, 아, 진짜. 그렇지. 내가 그 앞에 있을 줄 알았지. 두 마리째! 네, 아, 두 마리째 낚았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여기서 입질을 한번 받았거든요. 챔질을 하다가 라인에 스크래치가 있는 걸 알고 있었는데, 안돼 하면서 때렸는데 탁 하고 터졌단 말이에요. 근데 그 입질을 받을 때 힌트가 있었어요. 정말 되게 가까운 데에서 풀 앞에서 딱 물어주길래 이 가까운 쪽에 있는 풀 앞에 있나 보다 해서 멀리 캐스팅하지 않고 살살 던져서 딱 끌어갖고 풀 앞에다 놓고 딸랑딸랑 딸랑하고 움직여주니까 이 녀석이 딱 하고 물었습니다. 두 마리째. 형근맨의 모험은 <laughs> 계속됩니다. 풀끝에서 딱 걸어놓고 딱 당기면 쭉 끌고 가는 그건데 두 마리다. 옆으로 째더라고. 옆으로 하선으로 올라가자. 제가 여기 다른 쪽 상류로 올라와서 낚시를 잠깐 해봤어요. 해봤는데 여기는 엄청 흙탕물이네요. 아무래도 며칠 전에 내렸던 비 영향이 있던지 아니면 수위 변화에 의해서 그 흙탕물이 생긴 것 같아요. 흙탕물 있다고 고기가 안 나오는 건 아니지만 저희가 낚시를 했던 곳에서는 계속 입질을 받았고 여기는 입질이 없기 때문에 일단 여기는 포기를 하겠습니다. 근데 와봤던 이유가 우리가 고기 입질을 좀 받았던 곳이 지류 들어가는 입구였거든요. 이것도 되게 큰 지류 중에 하나라서 아마 이게 가장 큰 지류인 것 같아요. 상류 쪽에 배수장도 있고 그리고 여기에 다리도 이렇게 하나 있어서 뭔가 좀 복잡한 지형이 있지 않을까 해서 와봤어요. 저 여기 처음 오거든요. 처음 오는 곳에서 낚시를 할 때에는 기본적으로 위성지도를 이용을 해서 구조물이 있다든지 이런 곳들을 가는 게 아주 기본적인 선택인데, 기본적인 선택에 의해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서는 좀 적고요. 다시 위성지도를 참고를 해서 다음 포인트로 이동을 해볼게요. 여기는 조금 덜 탁하네. 별 생각 없이 온 세 번째 포인트. 네 번째 포인트인가? 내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이런데 고기 나와. 안 나오겠어요. 계속 낚시하면. 여기 발판이 좋으니까 일단 minnow 하나 걸어주고 가야지. 고기다. 나이스. 프리리그는 못 참지. <laughs> 예, 예. 지금 뭐 단일하게 고기가 나오는 것 같다. 예. 네, 아주 귀요미 배스 한 마리를 또 낚았습니다. 세 번째 고기죠, 피디님? 저희가 아침에 고기를 두 마리 낚고 다른 쪽 상류, 아까 해남천 쪽으로 가봤어요. 가봤더니 물이 이렇게 탁해가지고 완전 황토물이 이렇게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그런 곳은 좀 어렵지 않나 라고 판단을 해서 다시 본류 쪽으로 내려왔더니 여기 좀 맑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시도를 해봤죠. minnow도 좀 던져보고 이쪽에 다른 지형들 있나 이렇게 던져봤는데, 아무래도 아침에 얕은 브러쉬 라인에서 얕은 곳에 있는 수초라든지 뭐 아니면은 저런 식으로 갈대 같은 것들이 사가 있는 바로 앞에서 입질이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프리리그를 저쪽에 딱 보이는 <laughs> 뾰족 나와 있는 풀 앞에 탁 던졌더니 틱 하고 받아 먹었습니다. 아니, 너무 입질이 선명하게 들어와서 조금 의심을 좀 했었어요. 역시 <laughs> 프리리그는 못 참지. 이렇게 해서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 왜 너도 관심 있어? 너도 어떻게 배워볼 터? 야, 이거 먹으면 안 돼. 이따가 차에 가서 줄게. 차에 가서 드리겠습니다. 입맛 다시셔도 이건 안 돼요. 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이거 과자 아니라고. 프리리그 못 참지.
간이 안 돼 있는 거.
간이 안 돼 있어야지.
야.
심심한 날, 친구가 필요한 날, 나는 친구를 만들죠. 두두둑, 두두둑, 두둑, 두둑, 두둑. <laughs> 거의 소리는 이미 물었어. 두두둑. 난 계속 던져. 야, 근데 어떡하니? 잠깐만. 친구야. <laughs> 두두둑. <laughs> 예. 두두둑. <laughs> 이 탐욕의 갈고리까지 두 개가 완벽하게 탁 박혔습니다. 지금 스피너베이트를 한 마리 낚았는데요. 저기서 이렇게 다리 건너면서 수문이 너무 예쁜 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하류 쪽으로 이동하려다가 피디님한테 이렇게 던져보자 그랬더니 피디님께서 저한테 얘기하기를 여기 베이트 피시도 보이는데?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올라와서 보니까 베이트 피시도 이렇게 똥똥똥똥 하고 돌아다니는 게 한 마리 있을 것 같았습니다. 역시 탁한 물에서 나와서 그런지 봄배스지만 이렇게 뽀얀 <laughs> 두세 컬러의 배스가 한 마리 툭하고 나와줬네요. 오늘 낚은 고기 중에는 그래도 제일 큰 고기 같아요. 그렇죠, 피디님? 아, 예. spinnerbait를 먹고 나온 고천암호의 봄배스입니다. 배스를 낚는 가장 쉬운 방법, 꿀팁배스! 아, 제가 4마리를 낚았더니 좀 피곤하네요. 이제 <laughs> 5마리가 목표라 아직 한 마리가 좀 남긴 했는데, 오늘 제가 낚시한 방법은 대략 이래요. 간척호 그리고 강 하류권에 있는 이런 우리나라에 되게 많죠. 뭐 부사호도 이렇게 생겼고, 뭐 해창만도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생긴 데가 되게 많아요. 근데 이런 곳에 오면 저는 몇 가지 이런 딱 테마를 갖고 낚시를 합니다. 첫 번째는 물색이에요. 물색이 되게 맑은 곳이 있고 되게 탁한 곳이 있습니다. 지류권에도 맑은 지류가 있고 탁한 지류가 있거든요. 일단 이런 걸 좀 나눠요. 뭐 거기를 배제하고 안 하고는 나중 문제고 일단 그걸 나누고, 두 번째로 맑은 곳은 대부분 하류에 위치한 경우가 많아요. 본류는 대부분 하류는 좀 맑은 편입니다. 오늘도 여기 와보니까 하류는 상류에 비해 좀 많이 맑거든요. 이렇게 해서 일단 탁도를 첫 번째로 나누고요. 두 번째는 본류, 그러니까 완전히 핵본류, 그리고 가지 수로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지류 두 가지로 또 나눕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선택을 하는 게 뭐냐면, 이렇게 본류하고 지류 중에서 위성사진을 보면 이렇게 이런 어떤 수문이라든지 아니면 뭐 다리라든지 이런 구조물들이 이렇게 박혀 있는 곳들이 있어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되게 갈대로 다 밋밋하잖아요. 다 밋밋한 갈대가 조금이라도 지형 변화가 생기는 곳, 댐이나 어떤 저수지처럼 드라마틱하게 막 고뿌리가 있고 이러면 좋겠지만 <laughs> 그렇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이렇게 지형이 변화가 생기는 곳들을 나눠서 공략을 하고요. 그곳에 실질적으로 접근을 해서도 이런 간척호는 대부분 포인트가 뭐 갈대, 아니면 물속에 있는 나무, 아니면 무너진 석축 혹은 제방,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딱딱한 돌, 그리고 딱딱한 나무, 그리고 말랑말랑한 나무인 갈대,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나눠서 공략을 해봅니다. 사실 수심의 의미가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봄에 오면은 일단 고기가 기본적으로 얕은 데 있는 고기가 잘 물기 때문에 그런 걸 좀 신경을 쓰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 좀 특이점이 좀 고기가 이렇게 타이트하게 붙어 있다. 그리고 뭔가 이렇게 따라 나와서 오픈 워터에서 입질을 해주는 게 아니고 완전 바짝 붙었을 때 거의 떨어질 때만 받아 먹더라, 이런 식으로 추리를 하고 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오늘 같은 경우에 그렇게 깊지 않은 수심에 있는 이런 흔히 보이는 갈대들이 삭은 끄트머리, 그리고 그런 끄트머리에 최대한 바짝 붙이면 채비와 관계없이 잘 먹더라. 이렇게 해서 오늘 낚시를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일단 5마리를 다 낚아야 형근맨의 대모험이 끝나겠죠. 저는 어쨌든 간척호에 오면 그렇게 낚시를 해요. 가뜩이나 입 안 여는데 물을까지 빼냐. 바뀌긴 했어, 확실히. 그 패턴이 그냥 확실한 것 같다. 던져서 갈대 넘겨가지고요, 앞으로 싹 당겨 갖고 왔었거든요. 라인이 왼쪽으로 쫙 흐르더라고. 그러니까 일단 넘겨서 앞으로 당겨서 갔다가 딱 놓으면 무는 것 같아요. 금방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겸손. <laughs> 겸손이야말로 인간만이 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덕목입니다. 왔어. 나이스.
아, 또 빠졌어. 씨.
형근맨은 누구보다도 배스를 잡기 싫으면서 왜 본심을 숨기는 걸까? KSA 오픈전 룰에 의거해서 내가 잡은 것도 5마리로 쳐.
막 갖다 붙이는 거야? 아, 물어줘도 못 끝내요. 물어줘도. 아니, 뭐냐고. 아, 내가 PTSD 온다 그랬지, 내가. <laughs> 아! 아!
축하합니다. 5마리를 잡혔군요.
아, 작았네, 고기가.
하해.
아, 클로징 하시죠. 예. 고생은, 씨, 내가 다 하고, 씨.
화났어요? 어쩌라고요? 화났어요? 어쩌라고요? 때리고 싶다고요? 때려봐요. 못 때리겠죠? 어쩌라고요?
아, 네, 이제 슬 해가 지네요. 예, 해가 넘어갔어요. 지금 이렇게 빛이 조금 남아가지고, 지금 아직 조금 남은 빛을 가지고, 예, 낚시를 미련 갖고 해봤는데요. 피디님이 <laughs> 한 마리 요만한 거 꺼내가지고, 예, 제가 4마리 낚고 1어시해서, 예, 어거지로 5점. 아니, 뭐 고기가 이렇게 탁탁 물어주는데 그걸 이렇게 실수를 하니 고기를 낚을 수가 있나요? 제가 여기 고천암에 와봤는데요. 고천암 와보니까 고기가 엄청 얕은 곳에서 물고 있어요. 뭐 한 50cm? 뭐 한 1m? 이런 데에서 고기가 탁탁 물어주고 있거든요. 근데 낚시를 해보니까 뭔가 이렇게 뭐 멀리 나왔을 때 고기가 따라 나와서 무는 것 같지는 않고 고기가 분명히 얕은 곳에 있는데 아직은 조금 추워가지고 붙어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한 일주일 안에 고기가 막 나오는 그런 시즌이 시작될 것 같아요. 생각을 해보면 영상 우리 오늘 촬영한 게 3월 10일이고요. 아마 릴리즈 되는 날짜가 뭐 3월 보름 이쪽 저쪽일 것 같은데, 그러면은 3월 둘째 주잖아요. 생각해보면 그게 원래 낚시박람회 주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laughs> 그때부터 사실 다 시작이잖아요. 아마 이번 주부터 남쪽에서부터 고기 나왔다는 소식들이 막 들려올 테니까, 사실 뭐 지난주부터 들리고 있기도 해요. 이번 주에 출조하실 때에는 자차 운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30분 정도만 <laughs> 내지는 1시간 정도만 더 투자해서 조금만 더 남쪽으로 내려오시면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낚시해서 손맛도 보고 그리고 즐거운 시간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형근맨의 데모, 예, 4마리에 1어시로 끝낼게요. 네, 지금까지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해남의 고천암호고요. 예, 못 잡는 상황을 <laughs> 확 그냥 걸어버렸어. 느낌이, 예, 죽었어요. 100% 죽었어요, 이거. 여러분, 이래서 사람은 <laughs> 착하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보이시죠? 하나, 둘, 세 개를 휘고 나왔어. <laughs> 한 마리만 더 물어. 오늘 5마리라고. 너가 챔질 하려고 딱 하고서 딱 로드를 이렇게 하고 왔다고 딱 드는데 아니 쭉 쓰는 거야. 아, 망했네. <laughs> 나를 두 번이나 건드려줬던 배스를 우리 피디님이 <laughs> 잡아서 마무리를 했어요. 제가 여기 이름이 뭐냐? 고.